어, 야, <laughs> 야, 수류탄한테 죽은 게 진짜 죽은 것 같아. 자, 이번에는 DEADLINE. 아, 계속 많은 사람들이 말하던 Deadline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영 점 이일 점 오 DEADLINE. Customize 한번 볼까요? 자, 어떻게 하는 건데? Customize. 오, 이렇게 부위별로 할 수 있습니다. 스톡 누르면 이렇게 뭐 스톡을 바꿀 수 있고요. 무료야? 돈 필요 없어? 총만 열면 무료인가? 오, 이렇게 열 수 있나 봅니다. 우선 현대, 현대 총으로 바꿔봅시다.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백. 아, 또 여기서 이번엔 그립. 그립도 다양하게 이렇게 만져보시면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아무거나 하게요. 난 몰라. 여기 잘 보면 뭐 horizontal, 수평 반동, 그리고 vertical recoil, 수직 반동, 그리고 무게, 그리고 에, ergonomics는 뭐 아마 그 뭐라고 해야 되냐? 그 약간 그 입, 인체 공학적인 거 있잖아. 약간 쓰기 편하다? 그런 뜻인 것 같은데 뭐 조준 속도 같은 거려나? 아무튼 그리고 다시 이건 뭐야? 에이케이 마운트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밖에 없고요. 유 어퍼 리시버, 총 덮개, 총열? 아무거나 해. 난 몰라. 옆에 스텝 보고 하라고? 아, 몰라. 아무거나 할 거야. 저기는 이제 총알을 담는 거지요. 총알은 뭐다? 많을수록 좋다. 근데 적당하게 많은 거. 음, magazine capacity가 총알이거든요. 이건 삼십 개, 사십오 개, 육십 개 정도는 돼야지 총알을 할 수 있죠. 자, 여기는 이제 앞에 부분을 막는 부분인데요. 몰라, 아무거나 누릅시다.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이렇게 진짜 부위별로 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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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rging 핸, 핸들? 여긴 내가 바꿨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내가 바꾼 거지? 그다음에 여기 밑에, 밑에 받침해주는 거야, 손. 아, 뭐, 아, 데모라서 총이 다 열려있다. 오, 좋네요. 우선 아무거나 누르겠습니다. 자, 이번엔 muzzle 총구입니다. 딱히 뭐 없네요. 이렇게 해서 세이브를 하면, 네, 이제 loadout 영에 세이브가 된 거죠. 이렇게, 어, 어, 왜 브로큰 됐어? 오, 와, 야, 멋있는데? 검은색? 약간 타입 이십인데? 빨간색이면 안 돼요? 아, 셋업 브로큰. 지금 셋업이 깨졌다고 합니다. 뭔가 잘못됐대요. Rear sight를 제거해야 된다고? 아니, 얘네들이, 어? 마, 여기 있네, 써있네. 리어 사이트 빨갛죠? 아니, 안 되면, 어, 뭐야. 안 되면 장착을 못하게 하면 되지. 이건가?
알았어요. 뺄게요. 리무브. 오케이. Back. Save. 안 되면 자기네들이 못하게 하면 되지. 다른 총도 있나요? 한번 볼까? 어, 다른 총 스위치. 어, 스위치 누르면 다른 총을 할 수 있습니다. 에이케이 칠십사, 에이케이엠, 모신나강, 피피 십구. 총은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권총은 뭐 관심이 없고. 권총도 여기 있네. 근데 총이 진짜 없네. 우선은 에이케이 칠십사보다 난 에이케이엠을 좋아하지만 그냥 이거 해봅시다. Go! Switch show. 몰라. 아무거나. 어? 자, 그럼 여기서 세팅했으니까 deploy 하면 게임이 아마 출발할 거예요. 자, 세팅을 보시면 뭐 딱히 적혀져 있는데 누른다고 수정이 되지 않아요. 여기는 이제 시야가 백오, 나, 보통 구십까지 있으면 한 팔십 정도로 합시다. 팔십오? 구십까지 해도 될 것 같아. 보통 구십으로 많이 하니까. 어, 총알 쉘, 송, 총알 구멍, 뭐 그림자, 뭐 등등등등. 딱히 의미는 없습니다. 뭐 aim 누르면 어떻게 할 건지. 감도가 아마 조금 높지 않을까? 우선 해봅시다. 권총에 스나 있어서 권총에 스나 쓰는 게 좋아요. 우선 해보겠습니다. Try deploy as insurgent. Deploy. 자, realistic에 현실에 초점을 줬다 합니다. 큐 이렇게 기울기 있고. 이거 뭐야? 조준이 이거야? 잠깐만. 어? 소리. 총알 개수가 얼마나 저 있는지, 아, 써있구나. 뭐야, 조준이 없어요? 정조준이 없네? N 누르면 야투경. 이거 게임 이름이 아오 아, 아 뭐였지? 어, 게임 이름 뭐였지? Deadline입니다. DEADLINE. 야투경 뺍시다. 야씨, 어야, 내 눈이 먼 거 같아. 잠깐만, 켜야겠는데? 야투경. 오, 굉장히 리얼합니다. 조, 근데 왜 조준경이 없냐? 그냥 내가 감으로 놓고 써야 되는 거야? Shift 뛰기. C 슬라이드 있나요? 아니요, 그냥 C는 기어다니기. 음, 컨트롤도 기어다니기. 눕기는 없는 것 같고, Z. 오! X 누르면 무전기 같은 게 틀어집니다. 브라보, 브라보. 들리십니까? 안 들리겠지? 야, 끄자. 아우씨. 아, 조준경이 있어야 돼요? 야, 눈이 멀었어. 잠깐만. 시작. Deploy 누르면 됩니다. Deploy.
우와 씨! Coming back to menu 오 초 안에 들어가고 에스엑스지라는 사람한테 죽었다고 써있고. 잠깐만, 그럼 exit 눌러서 아, 총, 야, 조준경 하나만 달자. 조준경 deploy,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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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it, loadout, customize. 조준경이 이쪽에 달리냐? 조준경 이쪽에 달리지 않냐? 조준경 어디다 다냐? 음, 여긴가? Rear sight? 근데 아까 이거 이거 걸렸잖아, 그지? 아닌가? 조준경을 어디다 달아야 돼요? 아, 여기 있다. 여기 피카틴이라고 적혀있는 데를 누르면 조준경 달 수 있네요. 어우, 딱 보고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Aim point 이거 달까? 내가 뭐 하는 게 있어야지. 야, 이거는 뭐 스나용 같고. 아무거나 답시다. 위에 거. Aim point back, save, yes, exit, deploy 누르면 출발합니다. Deploy, deploy. 자, 이제 조준 되나요? 왜 안 돼 또? 왜 정조준 안 돼 또? 뭐야? 왜 안 돼? 잠깐만, 키 좀 보고 올까? 키가 안 나와 있어. 우선 가봅시다. 안 되잖아 이씨. 숙여. 어? 눕기도 있네요. Z. 안에 조준경이 없다고? 지금 조준경 없는 거야? <laughs> 아이씨, 유리야 그냥? 세상에. 어쩔 수 없지. 야, 한 명이라도 잡고 게임 끝내봅시다. 아, red dot 껴야 돼요? 약간 마피아가 된 것 같잖아 이렇게 하니까. 수류탄 없냐 수류탄? 아씨, 조준경이 없으니까 뭐 맞는지 안 맞는지 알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Kill수를 보고, 싶, 보고 싶지 않아요. 왠지 알아? 잡은 사람이 한 명도 없기 때문이지.
야, 내가 조준경을 달았는데, 아, 아, 내가 이거 mount 끼는 것만 장착하고 거기에 조준경을 안 달았어. 세상에. 여기 mount 달았죠? 그럼 mount를 다시 눌러서 여기다 이렇게 조준경을 장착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맞나? 아니네. mount만 달았네. 그지? 그럼 이제 다시 나와. 그치? mount에 이렇게 이오테크를 장착된 거야? 뭐고? 씨. 뭐야. <laughs> 너무, 너무 어려워. 이게 뭐야? 이게 뭐... 한 마리 수류탄이야? 이거 빨갛다. 빨개면 안 된다 했어. 제거해 우선. 아, 겹쳤네. 아, 이거 왔다 갔다도 할 수 있나 본데? 잠깐만 다시. 피카니 aim point. 이거 와, 야, 이거 이동도 돼. 미쳤다. 야, 이거 봤어? 야, 이거 미쳤 미쳤는데? 하고 그 다음에 빼고 컴프 엠투를 달면, 오, mount에다 이렇게 컴프 엠투 달면 이제 되겠지? 오케이, 됐어. 야, custom 제대로 하려면 한 시간 걸리겠네. 아니 아니 아니야, 너 너 너. 야, 너가 왜 세 개나 있어? 실수하지 말라는 건가? Go. 자, 드디어 이제 드디어 조준경을 달았습니다. 드디어. 되냐? 뭐 뭐 뭐 뭐, 뭐야? 오, 됐어 됐어. 가자. 다 죽었어 이제. 음, 근데 아직은 뭐 가자. 팀을 싸면 피는 나옵니다. 죽진 않아요. 그건 소리에 그 울리는 소리가 굉장히 리얼하네요. reverb가. 야, 야투경 켜보겠습니다. 야투경 on. 수류탄. 아, 아무나 맞아라. 수류탄. 우와, 수류탄 터지는 거 effect 봤어요? 야, 야투경이 더 안 좋은 것 같아. 아, 내 눈. 아! Deadline이라는 게임입니다. DEADLINE. 어.
킬 로그 왼쪽에 뜨던데? 누구한테 죽었는지? 살아있을 때는 숨겨져 있구나. 아씨! 여기 밑에 Killed by 서키라는 사람한테 죽었다고 떠요. 나 한 명 잡고 간다. 야, 내가 진짜 한 명 잡고 간다. 기다려. 씨, 가, 가만 안 둬. 우리 팀이지? 어, 야, <laughs> 야, 수류탄한테 죽은 게 진짜 죽은 것 같아. N키 누르시면 됩니다. 야, 미쳤다. 수류탄에 죽은 이펙트가 진짜로 죽은 것 같잖아. 와, 씨. 잔인해. 와, 소리 하나, 소리도 미쳤다, 때깔. 내려가면 낙댐? 자, 기울기를 이용해서. 여기 저기 있잖아. 나와! 아, 반동 겁나 심하네. 끝. 점사합시다. 후, 점사합시다. 후, 점사합시다. 점사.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잡을 수 있었는데. 누가 다 본 거냐? 오오오. 오, 아, 화 안 났어. 화, 나 화 안 났어. 야, 야투경 색깔이 바뀌었어. 야, 리얼하다. 어, 저, 뭐 움직, 시체인가? 시체인가봐. 그리고 얘는 아직 피가 나네요. 무, 무, 무. 야, 진짜 특수부대원이 된 것 같습니다. 가자. 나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오, 여기서 날라온 거야, 죽었어. 야, 시, 신음소리도 들려. 안 돼! 죽지 말어! 에스엠지? 이거 써보고 에스엠지도 써보자. 내가 꼭 복수해 죽었어. 아니, 왜 북한군 말투가 나오냐? 내가 꼭 복수해줄게, 친구.
오, 나 쏘는 것 같아. 나 쏘는 것 같아. 야, 야투경. 야투경 미쳤잖아. 총 쏘면 안 보이잖아. 잠깐만. 로블 타르코프 재밌지, 나. 어, 어. 야, 야투경 큰일 났어. 안 보여, 안 보여, 앞이. 총 쏘면 앞이 안 보이잖아. 이건 몰랐네. 오, 오, 적 발견, 적 발견, 적 발견. 오. 죽었어. 아, 나 한 명 잡자. 아, 뭐야, 우리 팀이네. 어, 나 죽었어? 아, 이게 주, 자기가 죽었는지 안 뜬다는 거구나. 킬 로그 안 뜬다는 게. 나 알고 보면 한 다섯 명 잡았을지도. 아! 오, 나 두 명 잡았네. 야, 어렵다, 근데 게임이. 근데 굉장히 리얼리티, 리얼하긴 하네요. 야, 이번에는 에스엠지 한번 써보고, 에스엠지를 한번 잡고 마무리합시다. 오, 재밌네. 로드, 이번엔 원입니다. 아까 영이었고. 자, 스위치. 엠피 파이브 들겠습니다. Customize. Stock. 뭐 건들지 맙시다, stock은. 위에 mount 하는 레일 달라는 건데 이것도 건들지 맙시다. Sight. 엠피 파이브 standard sight. 어, 이걸 mount를 달면, 어, 이거, 이거 겹친다. 이거 빼자. 빼고 mount 달고, 아까 피카니, 여기 피카니에다가 aim point 이거 별론데? 이오테크로 달아볼까? 이오테크에 이오테크 이렇게 달아주시고, 뭐야 이거. 여기 어떻게 다는지 모르겠어. 어, 이오테크 달았습니다. Magnifier. 그리고 front는 뭐 필요 없겠죠. Magazine 오십 발짜리로 가자. Save. Deploy go. 넘어지는 조준경이라고? 뭐야? 또 뭐야 이거? 왜 이래? 조준경 또 왜 있다고야? 장난하나? <laughs> 조준경 점, 점었어요? 점이 없는 조준경이야 이거? 극혐이네 진짜. 그냥 뭐 가운데 맞추고 쏘면 되겠지 뭐. 야, 한 놈만 잡고 간다. 와우! 이 자식, 이 자식이, 이놈의 자식이. 저기 같은데? 어, 저기 있잖아. 봤지? 잡혔나? 오, 잡힌 것 같아. 아닌가?
아, 조종력 내리면 있어요? 아, 이런. 죽으면 달게요? 어, 뭐 자꾸 뭐, 뭐 알피지가 있어? 뭐야? 이게 뭐, 뭐. 아! 이거 어떻게 달아야 돼? 내리면 있다고? 아, 샷건이에요? 아, 여기 있네. 아, 오케이, 확인. 얘 왜 또 점이 없냐? 이거 불안하게? 좀 앞에다 해놔야 되겠더라. 그리고 뒤에다. 내리면 있다고? 이거 말하는 거 있지? 자, 이오텍 갑시다. 간다. 점이 있겠지? 코일테도 있어? 우선 이오텍으로 하겠어. 야, 귀여운데? 한 명 잡고 간다. 점 없는 거 아니야 또? 어, 점 있다, 점 있다. 다행이다. 휴. 다 죽었어 이제. 손잡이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자, 한 놈 잡고 간다잉. 지금 이 킬 했거든? 삼 킬 되면 간다잉. 저기 있다. 잡은 건가? 잡은 건지도 몰라 이제 다. 들어가자! 무, 무, 무! 나 또 어제 영화 헌트를 봤다 이거지. 안녕하세요. 굉장히 총을 쏘고 싶다 이거지. 오, 잡았어. 오케이. 아, 장전! 아, 장전 매너. 야, 한 번만 더 하자. 재밌네. 한 번만 더 하고. 이번에 죽으면 끝낼게요. 지금 이 킬 한 거야. 사 킬. 오, 이제 조금 감 잡았어. 그건 모르겠습니다. 언제까지 할지는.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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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다리. 들어가자.
이거 야간 야투경 안 쓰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오! 헌트 보셨구나. 야, 헌트 나중에 꼭 보세요. 재밌, 재밌습니다. 야, 이, 이정재 배우님이 첫 감독. 어, 뭐야, 저거 왜 이렇게 빛이 나? 와, 야, 무슨 예, 예수님을 본 것 같은데 나 방금? <laughs> 뭐야? 전쟁터에서 예수님을 봤어. 한 번만 더 하자, 야. 뭐지? <laughs> 예수님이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려나 봐. 아, 물론 저는 종교 없습니다. 뭐지? 방금 뭔가 뭐지? 뭐지? 진짜 왜? Killed by the force of nature. 자연에 의해서 죽었다는데? 뭔 말이야? 아, 맵이 바뀌는구나. 어? 총도 바뀌었어. 아, 끝날 때 되면 신이 나오나? 야, 이거 한 번만 더 하고 갑시다. 야, 이거지 이거지. Standard 엠십육 아니겠습니까? 쟤네. 어야, 신이다 신. 와, 와, 눈부셔요. 못 보겠어. 와, 야, 이거 리얼한 거 보소? 그림자 비치는 거 보소? 재밌. DEADLINE 재밌네. 아, 눈부셔 그만해. 그거 아군한테도 피, 아, 아, 아. 피해를 줍니다. 뭐고? 여기서 이제 잘 봐야 돼요. 목숨 하나하나를 어? 나같이 진짜 나의 생명같이 한번 다뤄봅시다. 어? 잠깐만. 우리가 주황색? 아니, 파랑색이네? 그럼 지금 A 사이트를 주, 주황색 저기 먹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수류탄 먹어라! 폭탄 받아라! 야, 뒤돌아갑시다. 뭐 저기 있을 것 같아. 남자 조용히 해, 아저씨. 아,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게 뭔 소리야. 소리 너무 무섭다, 야. 진짜 전쟁이 온 것 같잖아. 아씨. 자, DEADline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굉장히 현실적입니다. 나중에 데모 끝나면 진짜 재밌겠는데? 총 재밌네. 이거는 좀 더 하고 싶기도 하네. 재밌네. DEADline은 재밌습니다. 업데이트도 계속 한 거의 약 한 달에 한 번씩 꾸준히 되는 것 같고, 어, 근데 거의 뭐 마운트 위주로 하고 있네요. 총 새로운 총 나왔고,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씩 꾸준히 업데이트를 하고 있으면서 나중에 어떤 게임이 될지 굉장히 기대되는 게임입니다. <laughs> 태양권 님이었어요.